순댓국 맛이 어떻습니까?
정말로 좋습니다.
어떤 맛이세요? 국물이 어떻습니까? 말로 표현하기 어려워요?
이 환상의 맛은
여기가 어딘지 아세요?
잘못 찍었어요. 잘못 찍었어.
여기 물레입니다. 예.
그건 버리고 새로 찍어야 된다니까. 지금 이 컷은.
예, 그게 재밌는 겁니다. 그래갖고 잘못 찍힌 게 재밌는 겁니다, 원래. 표현을 해보십시오.
더덕과 제육볶음의 환상적인 조합.
발음을 정확하게 해주십시오. 나중에 또 오시겠습니까?
예, 강력, 강력 추천드립니다. 아우, 지인들에게도 널리 알려야 됩니다.
네. 강추입니까? 아유, 예, 감사합니다. 예, 먹느냐고 참.